자, 오늘 내용 복잡해 보이죠? 딱 1분 만에 핵심만 먼저 짚고 들어갑니다. 딴 생각하지 말고 집중.
여러분, 2026학년도 대입. 와, 이거 정말 상상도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판 전체를 그냥 완전히 뒤엎어버리는 변수가 터졌거든요. 그게 뭐냐? 바로 사탐 대이동입니다. 그러니까 최상위권 학생들이요, 과탐을 버리고 사탐으로 엄청나게 몰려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러면 우리가 알던 입시 공식? 그거 이제 다 소용없게 됐습니다.
자, 이 숫자 한번 보세요. 이게 바로 그 증거입니다. 2만 5천 명. 이게 무슨 숫자냐면요. 백분위 96점 이상. 그러니까 진짜 공부 잘하는 최상위권 학생들 중에서 사탐 본 친구들이 이만큼이나 된다는 거예요. 작년보다 무려 6천 명이나 늘었어요. 6천 명이요? 이게 그냥 좀 늘었네 할 수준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건 이제 문과 최상위권은요, 말 그대로 피 튀기는 전쟁터가 됐다는 신호예요.
그런데 반대로 과탐은 어떨까요? 똑같은 기준으로 봤을 때 작년에 1만 8천 명이었던 최상위권이 올해 1만 2천 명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와, 6천 명이 그냥 사라진 거예요? 증발해버렸어요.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그렇죠. 이과 최상위권에 지금 역사상 유례없는 빈틈, 그러니까 기회의 공간이 생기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인 겁니다.
자, 그럼 1분 요약 결론 딱 정리해 드릴게요. 이제 옛날처럼 그냥 총점 높다고 아, 나 이 대학 가겠네 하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완전히 끝났어요. 그럼 이제 누가 이기냐? 이 거대한 지각 변동 속에서 대학들이 던져주는 가산점 그리고 변환 표준 점수라는 아주 복잡한 고차 방정식 있잖아요. 그 공식의 허점을 아주 예리하게 파고드는 사람. 바로 그런 전략가가 승리하는 게임이 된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1분 요약이었고요. 이제부터 저랑 같이 이 거대한 입시라는 킬러 문항 한번 제대로 풀어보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자, 1교시 시작합니다. 1교시는 데이터 분석 시간이에요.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그리고 이 현상이 바로 여러분에게 구체적으로 뭘 의미하는지 제가 숫자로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그래프가 사탐 대이동의 실체를 그냥 날것 그대로 보여줍니다. 한번 보세요. 사탐 최상위권을 나타내는 이 막대 그래프, 그냥 폭발적으로 솟아올랐죠? 반면에 과탐 쪽은 어때요? 그냥 푹 꺼졌습니다. 눈에 확 들어오죠? 지금 벌어지고 있는 모든 혼란의 시작점이 바로 여기, 이 데이터에 있습니다. 정리하면 뭐다? 이과 최상위권의 탈출, 그리고 문과로의 쏠림, 이 구도를 머릿속에 딱 박아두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게 저 혼자 심각하게 큰일 났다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입시 분석하면 딱 떠오르는 곳이죠? 바로 종로학원에서조차 공식적으로 이런 입시 구도는 처음 본다라고 발표했어요. 전문가들도 처음 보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 말은 뭐겠어요? 그렇죠. 누구도 결과를 쉽게 예측할 수 없는 그야말로 한치 앞도 안 보이는 안개 속 게임이 시작됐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데이터가 문과 지망생과 이과 지망생, 여러분 각각에게 뭘 의미하는지 좀 더 직설적으로 얘기해 볼게요. 먼저 문과 지망생. 이건 진짜 재앙에 가깝습니다. 헬 게이트가 열린 거예요. 나랑 비슷한 실력의 경쟁자들이 갑자기 막 폭발적으로 늘어났으니 합격선이 어디까지 미친 듯이 올라갈지 아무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반면에 꿋꿋하게 과탐을 지킨 우리 이과생들한테는요, 이건 기회입니다. 어쩌면 대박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 경쟁자가 확 줄었잖아요. 그러니까 생각지도 못했던 상향 지원이 먹힐 가능성이 활짝 열린 겁니다.
자, 2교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1교시에서 문제의 핵심 변수가 뭔지 파악했잖아요. 그럼 이제 뭘 해야 할까요? 바로 출제자, 그니까 대학들이 이 변수를 가지고 어떻게 우리를 평가하는지 그 출제 의도를 파악해야 합니다. 대학별 탐구 영역 반영 방식, 바로 여기에 모든 정답이 숨어 있습니다.
아니, 생각해보세요. 학생들이 이렇게 한쪽으로 막 쏠리는데 대학들이 이걸 아이고 그렇구나 하고 가만히 보고만 있을까요? 절대 아니죠. 각 대학들은 자기들이 뽑고 싶은 학생을 걸러내기 위해서 아주 정교하고 복잡한 필터, 일종의 장치를 작동시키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그게 뭘까요?
그게 바로 이 변환 표준 점수라는 겁니다. 아, 말부터 어렵죠. 제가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이건 그냥 대학이 들고 있는 자체 저울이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이 받은 탐구 점수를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이 과목은 쉬웠으니까 점수 좀 깎고 저 과목은 어려웠으니까 점수 좀 더 줘야지 하면서 대학 마음대로 점수를 다시 매기는 거예요. 이걸 환율에 비유하면 더 쉬워요. 여러분의 탐구 점수가 원화라면 각 대학마다 자기들만의 환율로 이걸 환전하는 거죠. 근데 이 환율이 대학마다 다 제각각이니까 똑같은 내 점수라도 어느 대학에 내느냐에 따라 최종 가치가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주요 대학들이 어떻게 저울질하는지, 즉 환율이 얼마나 다른지 한눈에 보입니다. 여기 연세대, 사탐 본 학생들한테 가산점을 주네요. 사탐으로 넘어온 학생들, 우리 학교로 오세요 하고 손짓하는 거죠. 근데 바로 옆에 고려대는 어때요? 사탐 가산점 그런 거 없습니다. 더 놀라운 건 한양대예요. 아예 과탐 가산점까지 없애버렸어요. 자, 보세요. 똑같은 점수를 받아도 어느 대학에 원서를 넣느냐에 따라 내 점수의 가치가 이렇게나 달라지는 겁니다. 유불리가 극명하게 갈리죠.
자, 그럼 2교시 핵심 포인트 딱 정리하고 넘어갑니다. 잘 들으세요. 여러분의 탐구 점수는 절대적인 숫자가 아닙니다. 고정된 값이 아니에요. 이건 변수입니다. 내 점수를 연세대 공식에 넣으면 100점이 될 수도 있고 고려대 공식에 넣으면 95점이 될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점수의 가치를 가장 높게 쳐주는 대학, 나한테 가장 유리한 환율을 적용해주는 대학을 찾는 것, 바로 이게 2026 정시의 핵심, 필승 전략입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3교시입니다. 이제 우리가 1, 2교시에서 배운 모든 데이터를 쫙 모아서 여러분 각자에게 맞는 필승 조합을 찾는 실전 문제풀이 시간입니다. 자, 그래서 도대체 어떻게 해야 이 복잡한 게임에서 이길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필승 조합을 찾는 3단계 공식을 알려드릴게요. 아주 간단하지만 정말 강력합니다. 자, 1단계. 일단 내 성적표를 냉정하게 딱 펼쳐놓고 보세요. 나의 강점 과목과 약점 과목이 뭔지 정확하게 파악하는 겁니다. 다음 2단계. 내가 가고 싶은 대학들의 모집 요강을 샅샅이 뒤져서 변환 표준 점수랑 가산점 공식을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강점을 가장 잘 살려줄 대학이 어딘지 찾아내는 거죠. 마지막 3단계. 그렇게 찾은 대학에 내 점수를 넣고 최종 유불리를 시뮬레이션해서 합격 확률이 얼마나 될지 예측해보는 겁니다. 딱 이 3단계만 제대로 거치면 안개 속에서도 길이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말로만 하면 와닿지 않죠? 이 공식을 적용한 실제 사례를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세요. 한양대학교 자연계열 지원자 데이터인데 와, 진짜 놀랍지 않습니까? 사탐 하나, 과탐 하나 이렇게 섞어서 지원한 학생 비율이 무려 37.7%나 됩니다. 아니, 이과에 지원하는데 사탐 본 친구들이 이렇게나 많다니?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렇죠. 아까 우리가 봤잖아요. 한양대는 과탐 가산점이 없기 때문입니다. 굳이 과탐 두 개를 힘들게 공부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 메리트가 사라지니까 차라리 점수 잘 나오는 사탐 하나를 섞어서 이과로 지원하는 완전히 새로운 길이 열려버린 겁니다.
자, 이걸 여러분한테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만약의 시나리오로 정리해 드릴게요. 만약에 여러분이 과탐 하나는 정말 자신 있는데 다른 과탐 하나가 좀 아쉬운 이과생이라고 해봅시다. 그럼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그 약한 과탐을 억지로 끌고 가는 대신에 차라리 내가 자신 있는 사탐 과목으로 점수를 방어하는 전략을 쓰는 거죠. 그렇다면? 그렇죠. 과탐 가산점이 없는 한양대학교는 바로 당신에게 최고의 전략적 목표, 즉 꿀조합이 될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바로 이게 제가 말한 허점을 파고드는 전략이라는 겁니다.
사탐 대이동, 변환 표준 점수, 대학별 가산점. 와, 진짜 복잡하죠? 보신 것처럼 2026년 정시는 그 어느 때보다도 복잡하고 어려운 고차방정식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모든 변수를 다 고려해서 나한테 가장 유리한 최적의 해답을 찾아내는 거. 여러분, 이거 혼자서 다 할 수 있겠습니까? 솔직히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전문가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거고요.
혼자서 입시 준비하기 막막하다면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오샘클래스 대입 수시 정시 전문센터 8호선 다산역에 있습니다. 상담 문의는 010-6869-4399, 010-6869-4399입니다. 여러분의 합격을 응원합니다.